안녕하세요, 다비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기 있는 발매트를 한번 떠보려고 합니다. 준비물은 저는 아크릴실 인형나라 7가지 색상을 준비했고요. 끝에 3가지 색상만 두 볼씩 해서 총 10볼을 준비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색깔을 여러가지 하셔도 되고요. 두 가지 색상으로 번갈아 가며 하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 바늘은 7호 바늘을 준비해 주시고요. 가위를 준비해 주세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런 다음 고리에 바늘을 넣으시고 실을 당겨옵니다. 꼬리실을 당겨주시고 실을 당겨서 고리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사슬 21를 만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21번째 코에 표시링을 해주시고 사슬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해준 다음 여기 표시링 밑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를 3개, 3개 해줄게요. 하나, 둘, 셋. 사슬 하나 해준 다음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3개 해주세요. 둘, 셋. 사슬 한번 하신 다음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3개, 2개, 3개. 다시 사슬 한번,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3개, 두 개, 세 개, 사슬 세 개, 사슬 세 개 하신 다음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 3개 해주세요. 두 개, 세 개, 사슬 3개 하신 다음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 3개 해주세요. 두 개, 세 개, 사슬 1개 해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쪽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요. 여기 이제 사슬 건너서 여기 솔림무늬 해준대. 한길 긴뜨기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3개, 2개, 3개, 다시 사슬 하나 해주시고 여기 사슬 건너서 여기 한길 긴뜨기 3개, 3개, 다시 사슬 하나 하시고 여기에 한길 긴뜨기 3개, 2개, 3개, 다시 사슬 하나 하시고 여기 표시링 해준대. 여기에 한길 긴뜨기 3개, 하나, 둘, 셋, 사슬 3개 하시고 같은 자리 한길 긴뜨기 3개, 하나, 둘, 셋, 사슬 3개 하시고 다시 같은 자리 한길 긴뜨기 2개, 하나, 둘, 2개 하셨으면 여기 아까 우리가 처음에 사슬 4개를 해줬잖아요. 여기에 하나, 둘, 셋, 사슬 기둥코 3개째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줍니다.
이렇게 빼서 끝까지 빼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 여기 빼뜨기로 한번 이동해 주세요. 여기 이동해 주시고 사슬 하나, 둘, 세 개, 세 개 하신 다음 한길 긴뜨기 두 개, 두 개 해주시고 사슬 한번 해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여기 사슬 한길 긴뜨기 세 개 건너서 여기 공간에 한길 긴뜨기 세 개, 사슬 하나, 다음 공간에 한길 긴뜨기 세 개, 세 개, 사슬 하나 하시고 다음 공간에 한길 긴뜨기 세 개 해주세요. 두 개, 세 개, 사슬 하나 하시고 다음 여기 모서리죠? 여기는 한길 긴뜨기 세 개, 사슬 세 개, 한길 긴뜨기 세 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한길 긴뜨기 같은 공간에 세 개, 세 개 이렇게 되도록 하시고 사슬 하나 해주신 다음 다음 모서리에 한길 긴뜨기 세 개, 두 개, 세 개, 사슬 세 개, 한길 긴뜨기 세 개, 세 개, 사슬 하나 하신 다음 다음 공간에 한길 긴뜨기 세 개. 네, 모서리에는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는 그냥 한길 긴뜨기 세 개씩 해서 사슬 하나 하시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해주세요.
네, 한 바퀴 다 하셨으면은 사슬 기둥코 하나, 둘, 셋, 세 번째에 넣어서 빼뜨기, 빼뜨기 하시고 사슬 한번 하신 다음 실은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이렇게 되죠. 실을 바꿔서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그런 다음 여기 이어주세요. 이어주시고 사슬 하나, 둘, 셋, 넷, 네 개 하신 다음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다음 공간에 바늘을 넣어서 한길 긴뜨기 한 개, 실을 두 번 감아서 밑에 단, 여기 단 말고 그 밑에 단에 여기 한길 긴뜨기 세 개 해준 것 중에 요 가운데 거를 바늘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서 두 길 긴뜨기 한 개를 하시고 요 같은 공간에 한길 긴뜨기 한 개를 해주세요. 여기 이렇게. 그런 다음 사슬 한번 하시고 다음 공간에 한길 긴뜨기 한 개, 실을 두 번 감아서 밑에 단에 여기 중간에 중간 코에 이렇게 걸은 다음 두 길 긴뜨기 한 개, 그런 다음 다시 같은 공간에 한길 긴뜨기 한 개, 이렇게 되죠.
사슬 한번 하시고 다음 공간에 한길 긴뜨기 1개, 실을 두 번 감아서 밑에 단에 중간에 바늘을 넣어서 중간 코에 바늘을 이렇게 걸어서 두 길 긴뜨기 1개, 같은데 여기 한길 긴뜨기 1개 이렇게 되죠. 사슬 한번 하시고 한길 긴뜨기 1개, 두 길 긴뜨기 밑에 단에 중간에 걸어서 밑에 단 여기 하나 둘 세 개 중에 복판에 있는 거 중간에 거 걸어서 두 길 긴뜨기 1개, 한길 긴뜨기 1개, 사슬 한 개, 다시 네, 여기까지 하신 다음 여기 사슬 하나 하시고 여기 모서리죠? 모서리에는 한길 긴뜨기 3개, 하나, 둘, 셋, 사슬 3개, 다시 여기 한길 긴뜨기 3개, 하나, 둘, 셋, 사슬 1개. 다음 공간에 한길 긴뜨기 1개, 두 길 긴뜨기 여기 밑에 단 한길 긴뜨기 3개 중에 중간에 걸어서 두 길 긴뜨기 1개, 다시 한길 긴뜨기 1개, 이렇게 사슬 1개 하신 다음 여기 다시 모서리에 한길 긴뜨기 3개, 3개, 사슬 3개, 한길 긴뜨기 3개 해주세요. 3개, 사슬 1개 하시고 여기 다음 공간에 한길 긴뜨기 1개, 두 길 긴뜨기 밑에 단 중간에 코 걸어서 두 길 긴뜨기 1개, 다시 한길 긴뜨기 1개, 사슬 한 개 하시고 다음 공간에 한길 긴뜨기 한 개, 두길 긴뜨기 밑에 코 걸어서 두길 긴뜨기 한 개, 한길 긴뜨기 한 개, 이렇게 해서 한 바퀴 해주세요. 네, 여기까지 하셨으면은 사슬 3개 하시고 한길 긴뜨기 2개, 하나, 2개, 2개 하셨으면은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 빼뜨기로 한 번만 넘어가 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 사슬 3개 하시고 한길 긴뜨기, 두길 긴뜨기 밑에 코 걸어서 한 개 하시고 한길 긴뜨기 한 개 해주세요. 이렇게 되죠? 사슬 하나 하시고 다음 공간에 한길 긴뜨기 한 개, 두길 긴뜨기 여기 밑에 코에 걸어서 두길 긴뜨기 한 개, 한길 긴뜨기 한 개, 이렇게 사슬 하나 하시고 한길 긴뜨기 한 개, 두길 긴뜨기 밑에 단 걸어서 두길 긴뜨기 한 개 해주시고 한길 긴뜨기 한 개, 사슬 한 개 하시고 한길 긴뜨기 한 개, 두길 긴뜨기 밑에 거 걸어서 두길 긴뜨기 한 개, 한길 긴뜨기 한 개, 사슬 하나 하시고 두길 긴뜨기 이렇게 밑에 거 걸어서 두길 긴뜨기 한 개, 한길 긴뜨기 같은 자리 한 개, 이렇게 해서 여기 모서리에는 한길 긴뜨기 3개, 사슬 3개, 한길 긴뜨기 3개 하시고 이렇게 해서 한 바퀴 해주세요. 여기까지.
네, 한 바퀴 하셨으면은 사슬 하나 해서 여기 하나 사슬 기둥코 씌워준데 하나, 둘, 세 번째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 사슬 한번 해서 잘라주세요. 실을 바꿔서 고리를 만들어 주시고 여기 이어주세요. 이어주시고 사슬 하나, 둘, 셋, 넷, 네 개 하신 다음 여기 한길 긴뜨기 한 개, 두 길 긴뜨기 여기 밑에 단 하나, 둘, 세 번째 세 개 해준데 요 중간 코 여기 걸어서 두 길 긴뜨기 한 개, 한길 긴뜨기 한 개, 이렇게. 여기 항상 모서리에 다음에 돌아올 때는 여기도 여기 걸어서 해주죠. 이번에 여기가 했을 때 밑에 단 여기 걸어서 해줬으니까 다음 단에는 여기 걸어서 해주죠. 이렇게 패턴은 똑같아요. 이렇게 두 바퀴를 돌린 다음, 두 바퀴 돌린 다음 실을 바꿔서 또 다시 두 바퀴 돌려주고, 그렇게 해서 원하시는 크기만큼 실을 바꿔가면서 원하시는 크기만큼 해주세요. 색깔 두 개로 번갈아 가면서 해주셔도 되고요. 저처럼 여러 가지 색으로 그냥 두 단씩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네, 원하시는 대로 하시고, 요 크기는 패턴은 똑같으니까 크기는 원하시는 만큼 해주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되죠. 원하시는 크기만큼 해주세요. 네, 원하시는 크기만큼 하셨나요? 그러면은 마무리 단을 할게요. 마무리 단은 여기서 사슬 기둥코 4개 씌워준데 3개째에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 한길 긴뜨기를 여기 밑에 두 길 긴뜨기 하던 자리 앞걸어서 한길 긴뜨기 하나 해주세요. 앞걸어서 한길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옆에 한길 긴뜨기 해준 머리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 두 길 긴뜨기 해줬죠. 여기 짧은뜨기 이렇게 짧은뜨기 3개를 하신 다음 한길 긴뜨기를 여기 밑에 두 길 긴뜨기 하던 자리 여기 걸어서 한길 긴뜨기 하나 해주세요. 하나 해주시고 옆에 옆에 한길 긴뜨기 하나, 두길 긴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죠. 여기 한길 긴 짧은 뜨기 세 코를 해주세요. 한 코에 하나씩 짧은 뜨기 세 코 하시고 한길 긴뜨기를 앞걸어서 여기 밑에 두길 긴뜨기 하던 자리 여기 앞걸어서 한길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옆에 한 코에 짧은 뜨기 하나씩 해주세요. 다시 앞걸어 한길 긴뜨기 한 개, 옆에 짧은 뜨기 한 코에 하나씩 세 코, 둘, 셋. 다시 앞걸어 한길 긴뜨기 한 개, 옆에 짧은 뜨기 한 코에 하나씩 하나, 둘, 셋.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해서 한 바퀴 해주세요. 요 모서리까지 해주세요. 여기까지 하셨나요? 그러면은 여기 모서리에 사슬 3개 해준 데는 짧은 뜨기 2개, 사슬 1개, 짧은 뜨기 2개 해주세요. 그런 다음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하시고 여기서는 밑에 단 앞걸어 한길 긴뜨기 1개 해주시고 이렇게 되죠. 모서리. 다시 한 코에 하나씩 짧은 뜨기, 다음 여기 두 길 긴뜨기 해준 코죠. 여기 앞걸어 한길 긴뜨기 하나 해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옆에 한 코에 하나씩 짧은 뜨기 해주시고 앞걸어 한길 긴뜨기 밑에 단 여기 걸어서 앞걸어 한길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다시 짧은 뜨기 한 코에 하나씩 해서 세 코 해주세요. 네, 이렇게 모서리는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옆 다른 가장자리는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시고 여기 걸어 두 길 긴뜨기로 걸었다 오게 한 데는 한길 긴뜨기 앞걸어 한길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한 바퀴 해주세요. 한 바퀴 다 해주셨으면은 마지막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해주시고 사슬 한번 해서 잘라주세요. 네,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고 네, 완성했습니다. 네, 이렇게 발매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뵐게요.